오늘은 우리 누가복음 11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45절부터 54절 말씀을 읽게 됩니다. 묵상의 주제가 화 있을찐저 율법사여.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사, 다른 말로 하면 서기관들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 율법사들을 향해서 탄식하시는 겁니다. 화 있을찐저. 오늘 이 시대의 바리새인과 율법사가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에는 나는 몇 대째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또 나는 교회의 어떤 직분을 받은 사람이다. 누구보다도 예수를 오래 믿었던 사람들, 또 누구보다도 교회에 충성하는 사람들, 오늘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탄식하십니다. 화 있을찐저 우아이. 무엇 때문에 탄식하시는가? 46절입니다. 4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가라사대 화 있을찐저 또 너희 율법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아멘. 여기 화 있을찐저, 예수님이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들을 바라보시고 탄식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을 보시고 탄식하신다, 이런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탄식하시는가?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운다. 여기 지기 어려운 짐, 이것은 율법을 해석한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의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 외에 율법을 613개의 규정으로 다시 세분화시켰습니다.
왜 613개냐? 사람의 신체의 그 모든 부분 부분들이 248개라고 그럽니다. 뭐 머리카락, 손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의 몸을 전부 세분화하면 248개. 그래서 이 사람의 몸에 해당하는 것은 긍정적인 명령, 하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건 하라에 해당하는 명령이죠. 그 다음에 365개는 하지 말라. 왜? 1년이 365일이기 때문에. 이런 규정을 정해놓고 이것을 지켜야 된다. 그러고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은 알고 있지만 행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것이 어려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웠다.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십니까? 누가복음 11장의 맥락을 잘 보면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선생님, 저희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유대 전통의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르쳤던 기도가 아니라 전혀 새로운 기도. 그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강청하라. 어떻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먼저 확인해라. 기도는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그런 기도가 더러운 귀신을 명해서 귀신아 물러가라. 그러면 귀신이 물러가는 능력도 발휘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귀신을 내쫓았다 할지라도 능력이 한번 있었다고 만족하지 말고 그 능력이 오래도록 지속할 수 있도록 나를 관리하고 나를 정결케 해야 된다. 왜냐하면 더러운 귀신이 나갔다가 머물 곳이 없을 때에는 일곱이나 더 귀신을 데리고 와서 더 힘들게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너희들이 참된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 세대가 표적, 기적을 요구한다. 왜 기적을 요구하느냐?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믿음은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 몸이, 너의 눈이 너의 몸의 등불이 돼야 된다. 뭡니까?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고 깨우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점심 식사에 초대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손님을 초대할 때는 먼저 그 집에 들어가기 전에 손 씻을 물과 발 씻을 물을 먼저 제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그런 거 제공하지도 않고 예수님께서 식탁에 앉아 음식을 잡수시고자 할 때 왜 율법을 지키질 않습니까? 왜 손을 씻질 않습니까? 손님을 초대했으면 손님에게 최대의 편의를 제공하지 않고 손님을 향해서 책잡고자 하는 것. 그래서 그 바리새인을 향해서 세 가지로 탄식하셨습니다. 땔감까지 채소까지 십일조를 바치지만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또 회당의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인사받는 것 좋아하고, 그러면서 너희들은 마치 평토장한 무덤 같다. 왜? 그 무덤을 모르고 밟고 지나가면 7일 동안 부정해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옆에서 율법사가 예수님의 책망을 듣고 있다가, 아니 그러면 우리까지 책망하는 겁니까? 그리고 항의를 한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율법사 서기관들을 또 세 가지로 지적하면서 탄식합니다. 그 첫 번째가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율법을 해석을 규정을 만들어 놓고 너희는 손가락도 움직이지 않는다. 자신들은 지키지 않으면서 회중들에게 그 규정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다. 어떻습니까? 설교자가 설교는 그럴듯하게 합니다마는 설교한 후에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화 있을찐저 이 설교자야. 설교를 수없이 듣기는 들어도 들은 대로 지키지 않을 때 화 있을찐저 이 성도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무엇을 탄식하시는가? 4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도다. 저희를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아멘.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다. 아, 이 무덤은 우리 조상 아무개 선지자의 무덤이야. 그리고 그 무덤을 잘 관리하고 단장을 합니다. 무덤을 단장하고 관리할 것이 아니라 무엇하라고? 선지자의 신앙, 선지자의 그 정신을 계승하고 그대로 지켜야 할 텐데 그걸 지키지 않고 준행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선지자를 죽였던 조상들처럼 너희가 또 선지자들을 죽이고 있다. 그 뜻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듣고 전합니까? 그런데 듣기만 했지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잘못된 행위를 오늘 주님께서 탄식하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탄식입니다. 52절입니다. 52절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찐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지식의 열쇠, 성경에 대한 지식은 누구보다 더 많습니다. 왜? 당연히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알곤 있지만은 알고도 행하지 않는 건 어떤 믿음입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가 이 시대를 바꾸지 못하고 이 시대를 세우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이냐? 세상이 악해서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행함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듣기는 잘하지만은 지키지 못하는 이율배반적인 그러한 바리새인들과 율법사 서기관들, 그들이 다름 아니라 바로 내가, 오늘의 교회가, 오늘의 성도들이 이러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2월 한 달이 우리가 복음의 일꾼답게 한번 살아보기 위해서 먼저 나를 변화시켜야 합니다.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바르게 세운다? 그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내가 주님 앞에 바르게 서서 말씀을 바르게 듣고 바르게 전하고 바르게 지켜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우리 앞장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해서 오늘 아침 기도 제목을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부탁한 말씀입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로 알자. 오늘 우리가 무엇이 필요합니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그 말씀을 내 삶에 바르게 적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고 이런 삶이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한날은 어린아이가 공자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뭐든지 다 아신다면서요. 그랬더니 공자가 그래, 무엇이 알고 싶니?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묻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하늘의 별이 몇 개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하는 말이 땅의 이치도 다 모르겠는데 그렇게 먼 곳에 있는 별의 수를 어떻게 알겠니? 그러니까 또 이 어린아이가 짓궂습니다. 그럼 선생님, 별이 너무 먼 곳에 있으면 선생님 얼굴에 있는 눈썹은 몇 개인가요? 몇 개일까요? 머리카락의 수도 모르는 우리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내 몸이다, 내 것이다 그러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무슨 교훈입니까? 아는 것 같지만 모른다고 하는 것. 정말 예수를 믿지만 내가 정말 예수를 바르게 믿고 있는가? 복음의 일꾼답게 살아보기 위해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행함으로 이 땅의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는 우리 모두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 이 아침 시간 우리 모두가 2월 한 달 복음의 일꾼답게 살아보고자 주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저희 머리 들기 전에 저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바로 믿게 하시고 바로 행하게 함으로 누구를 탓할 것이 아니라 내 까닭에 이 땅이 이렇게 악해지고 더러워지고 잘못돼 감을 다시 한번 통분히 여기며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은혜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